안녕하세요, 모던와치스입니다. 먼저 아직 카메라에 담긴 제 얼굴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런 불편한 구도로 영상이 시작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시계 리뷰가 아니고 시계 입문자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바로 시계 관련 용어들입니다. 시계 산업의 시작과 주된 발전이 한국이 아니다 보니까 시계에 사용되는 용어들은 대부분 외래어와 외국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계를 취미로 삼는 분들은 이미 충분히 아실 내용들이지만 시계를 취미로 시작하기 위해서 여러 영상들과 글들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용어에 대한 설명이 조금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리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시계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미 익히 알고 있을 내용들이고, 오늘의 영상은 시계를 시작하려는 흔히 말하는 입문자분들에게 기본적인 시계 용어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서 오늘 나오는 용어들은 정확한 어원이나 역사, 자세하고 구체적인 설명은 좀 생략되었고 유튜브나 여러 시계 관련 글들을 볼 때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시계 입문자를 위한 제 컨텐츠는 시계 용어, 시계 종류, 시계 관리법, 시계 구매 시 주의점으로 나눠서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럼 시계 입문자들을 위한 첫 번째 시리즈, 시계 외관 용어 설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것입니다. 보통은 줄, 스트랩, 밴드, bracelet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Bracelet은 팔찌라는 뜻이고 시계에서는 시계줄을 통칭하는 용어지만 한국 한정으로 보통 bracelet이라고 하면 메탈 스트랩을 부를 때 사용합니다. 줄여서 브슬이라고도 합니다. 시계줄은 다양한 소재를 사용하지만 일반적으로 메탈 스트랩, 가죽 스트랩, rubber strap, NATO strap을 사용합니다. 줄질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줄질은 줄을 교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시계의 줄을 체결하는 이 부분은 버클이라고 합니다. 버클의 종류도 상당히 많은 편이지만 보통은 핀 버클과 D-buckle이라는 단어를 많이 만나게 됩니다. 핀 버클은 이런 형태를 말하고 D-buckle은 이런 형태를 말합니다. 스포츠 시계 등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형태는 safety fold-over crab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버클은 이렇게 세분화된 이름을 자주 사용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시계와 줄을 체결할 때 사용하는 이 막대기는 보통 바넷봉이라고 부릅니다. 바넷봉은 일본식 표현이긴 하지만 한국어에서는 치환할 수 있는 단어가 딱히 있지 않고 영어로는 스프링 바라고 하지만 스프링 바는 한국에서는 바넷봉 종류의 하나로 사용됩니다. 바넷봉도 크게는 스프링 바와 push-pin bar로 구분합니다.
시계를 딱 봤을 때 정말 시계라고 부를 수 있는 이 본체 부분을 케이스라고 합니다. 시계 케이스의 소재도 다양하지만 보통은 316L 스테인레스 케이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케이스의 광이나 마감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브러쉬 처리를 했다, 폴리싱 처리를 했다, 이렇게 부릅니다. 보통 다이버 시계나 파일럿 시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시계 테두리 부분을 담당하는 이것을 베젤이라고 부릅니다. 다이버나 파일럿 시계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시계의 테두리 부분을 모두 베젤이라고 부릅니다. 시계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가지 베젤 형태가 존재합니다. 다이버 시계에서는 다이버의 잠수 시간을 측정하는 용도로, 파일럿 시계에서는 사측 연산과 거리 측정, 연료 잔량 등을 측정할 수 있고, 레이싱 시계에서는 속도와 거리 측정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이버 시계의 베젤을 돌릴 때 딸깍딸깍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이것을 클릭이라고 부릅니다. 다이버 시계만 두고 봤을 때 현대의 다이버 시계는 반시계 방향으로만 회전하는데 이것을 단방향 회전이라고 하고 보통은 60클릭이나 120클릭으로 구분합니다. 이게 역으로 돌아가는 현상을 백플레이라고 합니다. 시계의 마감이 좋을수록 백플레이 현상은 없습니다. 베젤에 있는 이 링을 bezel insert라고 부릅니다. 크게 알루미늄 insert와 세라믹 insert로 구분합니다. 알루미늄 insert는 광이 적고 깨지지 않는 장점, 빈티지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대신해서 이 프린팅이 벗겨지거나 흠집에 약한 점, 녹이 슬 수 있다는 점 등이 단점입니다. 세라믹 insert는 흠집에 강하고 광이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지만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알루미늄 insert와 비교해서 무게가 조금 더 무겁고 단가가 비싸고 깨질 위험이 있습니다. 케이스와 시계줄을 연결하는 이것을 lug라고 부릅니다. lug의 길이와 두께, 넓이 등은 디자인과 사이즈에 큰 영향을 줍니다. 보통 일본 시계는, 특히 세이코 시계는 lug가 짧고 뚱뚱한 편입니다. Lug to lug는 lug의 끝과 끝을 의미하고 lug 사이즈는 이 lug의 폭을 의미합니다. 남성 시계를 기준으로 lug 폭은 18mm, 20mm, 22mm가 일반적입니다. 시계에 사용되는 유리는 시계 유리나 글라스라고 표현합니다. 글라스는 보통 흠집에 강한 순으로 사파이어 글라스, 미네랄 글라스, 운모 글라스 등으로 구분합니다. 현대 일반적인 시계에는 사파이어 글라스와 미네랄 글라스가 사용되고 빈티지 시계 등에는 운모 글라스가 사용됩니다. 시계의 전면부, 시계판, 시계의 얼굴에 해당하는 이것을 다이얼이라고 부릅니다.
다이얼도 처리 방법에 따라서 부르는 형태가 많지만 보통 이렇게 빛을 비췄을 때 다양한 색상이 나오는 경우를 sunray dial이라고 부르고, 반사가 없이 원색을 보이는 경우는 matte dial이라고 부릅니다. 또 색깔에 따라서 흑판, 청판, 녹판 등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다이얼의 외곽 쪽에 있는 시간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요것을 인덱스라고 부릅니다. 인덱스는 로마 숫자나 아라비안 숫자, 점이나 막대 등으로 디자인됩니다. 시계 바늘들은 hands라고 부릅니다. hands의 모양이나 색깔에 따라서 무슨 무슨 형태의 hands, 무슨 무슨 모양의 hands라고 부릅니다. 날짜를 표기하는 것은 날짜창이라고 부릅니다. 날짜를 확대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이 돋보기는 날짜창 돋보기나 사이클롭스라고 부릅니다. 사이클롭스는 롤렉스의 데이트저스트에서 처음 사용되었고 2.5배율 안팎의 배율로 날짜를 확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날짜창이나 사이클롭스는 사용 습관이나 디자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는 편입니다. 다이얼 아래에 있는 1개에서 3개 정도의 작은 다이얼은 보통 complication dial이나 sub dial이라고 부르고, 기능에 따라서 small seconds, chronograph 등으로 부릅니다. Small seconds는 초침이나 날짜창을 별도로 구분해 놓은 것이고, chronograph는 시간을 측정하거나 24시를 구분하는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시계의 옆면에 있는 이 버튼은 용두 혹은 크라운이라고 부르고, 한국에서는 용두라고 더 많이 사용합니다. 용두를 어떻게 여닫느냐에 따라서 push-pin 용두나 screw-down 용두라고 부릅니다. 보통 방수 성능이 있는 시계에는 screw-down 용두를 사용합니다. 시계의 뒷면은 case back이라고 부릅니다. 시계 내부를 볼 수 있게 열린 이런 형태는 see-through case back, open case back, display case back이라고 부르고, 막혀있는 형태는 closed case back이나 뚜껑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야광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생략하지만 야광 도료나 도색 방법 등에 따라서 지속시간이나 발광력 등의 차이가 있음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털 시계에는 백라이트나 LED라고 부르고, 타이맥스 시계를 국한으로 Indiglow라는 용어가 사용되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보통 일본 시계는 야광 성능이 같은 가격대에 같은 성능이라면 조금 더 우수한 편이고, 스위스 시계들은 명성에 비해서 야광 성능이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건 모든 시계와 브랜드에 통용되는 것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계 외관에 사용되는 용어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약간 수박 겉핥기식으로 살펴봤는데요. 이 정도만 하셔도 유튜브나 커뮤니티 등에 있는 시계 정보들을 볼 때 큰 문제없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은 앞으로의 영상에서 하나씩 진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시계 내부 용어들에 대한 영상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모던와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